두 학기 연속으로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된 이소영입니다. 부천시에 살고요. 직업은 약사입니다. 노인복지시설 운영을 계획 중인데요. 그냥 지금 사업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계속 검토 중에 있습니다. 일단 제가 직장 특성상 8월 한 달 안에 실습을 끝내야 되는 상황이어서 미리 한 5월 달부터 사회복지사협회 사이트 들어가서 그 실습지 검색을 계속 했었어요. 그리고 그냥 저한테 제일 맞는 좀 가깝고 <laughs> 저의 그러니까 그 분야 쪽이 이제 노인복지 분야 쪽이니까 노인 분야 쪽이 어느 쪽인가 계속 검색을 했고, 그러다가 적당한 곳을 발견해서 한 진짜 2개월 전부터 미리 전화해서 예약을 다 해놓고 진행을 했어요. 그러니까 닥쳐서 진행하지 마시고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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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2, 3개월 전부터 검색해서 미리 예약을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퀴즈의 경우에는 그 강의 끝나면 연습 문제가 한 두세 문제씩 나와요. 그래서 그거 위주로 열심히 보시면 퀴즈는 웬만큼 커버가 되고요. 토론이나 과제는 일단 인터넷으로 웬만큼 자료를 검색을 좀 하시고, 그리고 다른 사람이 어떻게 작성했나도 조금 힌트를 얻어서 그 다음에 소신껏 작성하시면 아마 다. 지역사회복지론은 상담을 이렇게 전화 상담을 하다가 이미 수강 신청을 했는데 좀 어려워하신다, 다른 학우님들이 그 얘기를 듣고 수강 신청을 취소하고 한 10과목을 미리 수강 완료한 상태에서 맨 마지막에 수강을 했어요. 그랬더니 다른 과목이랑 계속 연관된 내용도 많고 그래서 저는 사실 별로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학우님들도 지역사회복지론은 맨 마지막에 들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요. 조사로는 다른 과목이랑 연관성도 별로 없어요. 그냥 수업을 열심히 듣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거밖에 없어요. 네.
끝내 전체적인 소감.
제가 지금 30대 후반인데요. 되게 늘 반복되는 일상, 좀 지루한 일상들의 연속이었는데 2012년도 한 해는 이거 사회복지사 공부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즐겁게 공부했던 것 같아요. 그냥 활력소도 되고, 그리고 지금 다 마친 지금의 소감은 그냥 사회복지사라는 직업 자체가 또 이렇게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직업이잖아요. 그래서 또 많이 또 보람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또 인생의 어떤 큰 의미를 또 둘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